쉼표 그리고 느낌표가 있는 힐링의 시간, 12시 힐링 타임. 칭찬의 미소로 물드는 산곡을 꿈꾸며 창틈으로 스며드는 햇살처럼 소중한 사람에게 따스함을 전하는 칭찬 시그널, 칭찬 우체통에 당신의 목소리를 담아주세요. 함께해서 행복해요. 행복디 강지영입니다. 오늘은 최용우 작가의 햇볕 같은 이야기에서 소개된 멋있는 사람 10계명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계명들은 일상에서 우리가 지향해야 할 태도와 행동을 아름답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할 수 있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사람. 두 번째, 제가 하겠습니다. 능동적으로 하는 사람. 세 번째, 무엇이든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적극적으로 도움을 제공하는 사람. 네 번째, 기꺼이 해드리겠습니다. 헌신적인 사람. 다섯 번째, 잘못된 것은 즉시 고치겠습니다. 겸허하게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는 사람. 그리고 여섯 번째, 참 좋은 말씀입니다. 타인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사람. 일곱 번째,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협조적인 사람. 여덟 번째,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아홉 번째, 도울 일 없습니까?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돌아보는 사람. 마지막 10번째, 이 순간 할 일이 무엇일까? 주어진 순간에 할 일을 찾아서 하는 사람이라고 해요. 여기에 멋있는 사람 10계명 한 가지 더 제가 추가한다면 바로 당신을 칭찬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칭찬을 전하는 사람이 아닐까 싶어요. 오늘 그 11번째 계명을 실천하신 분 어떤 분이실까요? 강지영 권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교회 지호준입니다. 오늘 제가 칭찬할 분은 김성환 전도사님입니다. 처음엔 다소 낯설었지만 이제는 정말 가까워졌습니다. 김성환 전도사님은 주일과 수요일에 헐몬의 이슬 기도회 그리고 온가족 축복기도회에서 찬양을 인도하시는데 그 실력이 정말 대단하시다고 생각하여 칭찬드립니다. 어디서나 만나 인사를 나누게 될 때면 저도 모르게 함께 미소를 짓게 됩니다.
특히 수요일에 헐몬의 이슬 기도회에 그리고 금요일에 온가족 축복 기도회에서 설교하실 때는 재치 있는 이야기를 많이 해주셔서 저 또한 함께 웃게 됩니다. 청년부 담당으로 순모임을 할 때마다 여러 곳을 돌아보시고 또 저희 팀에 오시면 그 미소에 저 역시 기분이 좋아집니다. 앞으로도 김성환 전도사님의 더욱 활발한 활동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김성환 전도사님, 화이팅 하세요. 제가 김성환 전도사님께 보내고 싶은 신청곡은 푸른 마르고입니다. 이 찬양을 선택한 이유는 제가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는 곡이기도 하지만 김성환 전도사님 역시 이 곡을 좋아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 선물합니다. 네, 오늘 사연의 주인공은 우리 힐링타임의 최고 애청자 우리 지호중 청년이 마음을 담아 보내주셨어요. 우리 김성환 전도사님께 정말 깊은 사랑의 마음, 감사의 마음 담아주셨는데요. 우리 전도사님께서 헐몬의 이슬 기도회뿐만 아니라 온가족 축복 기도회에서 찬양을 인도하시며 많은 분들께 큰 감동과 은혜를 전달하고 계십니다. 우리 지호준 청년이 김성환 전도사님의 찬양 인도가 얼마나 은혜 가득인지를 칭찬해 주셨어요. 전도사님의 따뜻한 미소와 재치 있는 말씀으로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어디서든 만날 때마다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그 마법 같은 분위기 정말 너무 멋진 일입니다. 또 청년부 담당으로 순모임을 하실 때마다 청년들과 깊은 교류를 하시고 또 그 따뜻함을 나누시는 모습이 많은 분들께 큰 힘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매일매일을 열정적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김성환 전도사님의 노력과 헌신에 진심으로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전도사님의 열정 가득한 사역들을 기대하며 언제나 변함없는 응원을 보냅니다. 김성환 전도사님, 저도 화이팅 외쳐드립니다. 그럼 우리 전도사님과 또 사연을 보내주신 우리 지호준 청년께 함께 찬양 선물 띄워드려요. 푸른 마르고 이 아름다운 찬양과 함께 오늘 하루도 은혜롭고 깊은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푸른 마르고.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다시 고백할까요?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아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풀은 마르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여러분 믿으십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을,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주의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영원해. 주의 말씀을 믿는 자 그의 구원을 얻으리. 주의 말씀을 행하는 자 그의 능력을 보게 되리라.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우리 목소리로 고백할까요? 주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더 큰 목소리로 주의 말씀은,
주의 말씀은 영원해. 주의 말씀은 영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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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해.
아멘. 따뜻한 햇살이 가득한 5월. 5월은 자연이 만개하는 아름다운 계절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소중한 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뜻깊은 시간이 많습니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의 말 한마디, 작은 선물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특별한 5월에는 오프닝 때 말씀드린 멋있는 사람 10계명을 더욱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주변 분들에게 긍정의 에너지를 전달하고 행복을 전달해주는 한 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 가득 담긴 5월 함께 만들어갔으면 해요. 따스함을 나누는 곳, 마음속 울림이 있는 곳, 달콤한 사랑의 향기 가득한 12시 힐링타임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